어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마, 마실티비입니다. 예, 예, 가가 스카이라고 보시죠? 사다리차인가봐요. 예, 저는 저기 일 톤, 삼 점 오 톤, 오 톤, 오십팔 미터, 칠십오 미터짜리가 있네요. 아, 이게 주로 아파트 주변에서 많이 유용하게 사용이 되겠네요. 어쨌든 간에 일 톤 차에도 제가 보니까 사다리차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 저도 확인했어요. 삼 점 오 톤짜리도 제가 일할 때 본 적이 있고, 오 톤짜리, 오 톤은 아무래도 아파트 이삿짐이 되겠네요. 예, 그리고 오십팔 미터, 칠십오 미터 이런 건 본 적이 없네요. 사다리차, 크레인, 카고 크레인, 카고에 크레인이 달린 거고, 크레인은 그냥, 그냥 크레인이고, 사다리차, 예, 이렇게 있는데, 어쨌든 오십팔 미터, 칠십오 미터, 이거는 뭐 거의 뭐 고층 아파트 정도 되겠네요. 이런 거는, 아, 저도 이제 보면서 본 건데, 아, 항상 궁금하더라고요. 이렇게 보면서, 아, 사다리차가 몇 미터까지 올라가는 게 종류가 여러 가지더라고요. 스카이차라고 하자, 하니까, 예. 어쨌든 간에 이런 식으로, 어, 이렇게 자기의 그 짐이라든가 이런 거에 따라서 골라서 부를 수가 있겠죠. 어찌됐든 스카이차에는 이런 게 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. 지금까지 마실티비였습니다. 좋아요, 구독 감사합니다.